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 풀하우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영탁은 이런 나쁜 습관 때문에 자주 어머니에게서 혼났다. 왜 안 변하니? 계속 엄마 섭섭하게? 그 습관은 뭐예요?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영탁은 이 치명적인 습관을 고치기 위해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게 뭐예요? 영탁은 종종 다른 사람의 도움 부탁을 거절하기 어렵습니다. 지인들이 돈을 빌리면 영탁이 기꺼이 그들에게 거액의 돈을 바로 줍니다. 그 나쁜 습관 때문에 영탁은 지갑에는 겨우 한 끼 밥값밖에 없는 때가 많습니다. 아들의 버릇을 알게 된 영탁의 어머니는 아들의 수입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영탁이 너무 착해서 남에게 쉽게 이용만 당했습니다. 그래서 영탁이 어머니에게 많이 혼났습니다. 다른 뉴스입니다. 영탁, 고백을 부르는 선배 비주얼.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탁선배. 뽕숭아학당 영탁의 비주얼이 눈길을 끈다. 지난 5일 티조CNC 네이버 포스트에는 뽕숭아학당 벌써 1년, 뽕학당의 1년을 돌아보며라는 제목의 포스트가 게재됐다. 해당 포스트는 뽕숭아학당 비하인드 포스트로 그중 영탁은 안경과 교복을 착용하고 노래를 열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의 훈훈한 비주얼은 여심을 저격했다. 지난 5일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49회는 닐슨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10.7%를 기록, 분당 최고 시청률은 12.2%까지 치솟으며 수예능 전 채널 1위 왕좌의 위엄을 입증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1주년을 맞은 뽕숭아학당 트롯맨들이 뽕숭아학당 공식 이사장 장윤정과 함께 유쾌함 넘치는 기념 축하 대잔치를 벌였다. TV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는 매주 수요일 밤 10시에 방송된다. 한편 정동원 컴백, 영탁 김희재의 특급 지원. 정동원 컴백 소식에 가수 영탁이 그를 응원하고 나섰다. 영탁은 지난 5일 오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마음속 최고. 우리 동원이 신곡 나왔어요. 내 마음속에 저장이란 글과 함께 영상을 게재했다. 공개된 영상 속에는 정동원의 신곡 내 마음속 최고 뮤직비디오가 담겼다. 한편 장민호와 이찬원 등도 정동원의 신곡을 응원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